지금 이 시즌에 작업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. 안 그러면은 애들이 막 옆으로 다 나오고 그런데 이제 위로 되도록이면은 위쪽으로 올라와서 상품을 만들어낼 수 있게 지금 이렇게 엎어놔도 충격을 먹어서 버섯이 좀 나오거든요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상주시 낙동면에서 표고버섯과 표고칼국수를 만들고 있는 귀농 6년차 김윤영입니다. 예, 저희 농장은 백두표고고요. 표고버섯, 말 그대로 표고버섯을 생산하고 있고, 재배사 내동을 운영하는데 봄에 한 번, 겨울에 한 번 해서 이모작 개념으로 1년 내내 표고버섯이 나올 수 있도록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.
혹시 백두표고 말고 다른 것도 하고 계신가요?
예, 저희 농장 근처에 2년 전에 청년 농부의 표고칼국수라는 외식업을 창업하게 됐고요. 거기는 이제 10시부터 3시까지 딱 단일 메뉴 표고칼국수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
이 표고 농사 짓게 된 동기는 어떻게 되시죠?
제가 표고버섯 하게 된 계기는 일단 시설 재배고 또 이게 연중으로 계속 생산할 수 있다는 게 좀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서 표고버섯을 시작하게 됐어요. 또 기후가 좀 들쑥날쑥하고 노지에서 하게 되면 좀 생산에 문제가 있고 이런데, 시설에서 내가 원하는 환경을 맞춰주면 작물을 생산할 수 있다는 게 좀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했고요. 또 표고버섯이 육류를 또 대체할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건강한 원료를 많이 가지고 있고, 이게 약용이지만 식용으로 쓰이는 유일한 버섯이기 때문에 표고버섯을 선택하게 됐습니다.
이 일하면서 힘들었던 점은 뭔가요?
처음에는 너무 힘들었어요. <laughs> 오늘 하루 딱 이 일만 끝내면 되겠지 싶었는데 내일 되면은 또 똑같은 일 생기고 그 똑같은 일에 또 다른 일하고 막 겹치고, 저희가 내동을 처음에는 운영을 같이 했었는데 좀 하루 뭔가 일을 조금이라도 잘못하게 되면 일이 중복돼서 겹치거나 또 균사들이 예민하기 때문에 예상치 못한 일이 생기고 막 그랬거든요. 그때 너무 지치고 이걸 어떻게 도대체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할지 거기에 대해서 또 좀 힘든 점이 있었고, 또 가장 큰 위기는 아버지께서 제가 2년 차 됐을 때 크게 좀 다치시는 바람에 사고가 좀 있었죠. 그래서 저는 그 당시에 좀 농사 준비가 덜 된 상태였는데 당장에 아까 말했던 그 배지를 만들어주고 또 버섯을 키워야 되는 작업을 오롯이 하게 되니까 그때 좀 위기의 순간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어머니랑 저랑 조금 거의 그때는 제가 군대는 안 갔지만 전우애 같은 게 막 생기면서 우리 둘이 어떻게든 해보자 하고, 또 마침 제가 그 당시에 그 한국농수산대학교 품목버섯 대학을 그 관련 품목버섯 분과 거기 수강을 하고 있었는데, 그 대전의 목달표고농원의 권용배 대표님이란 분이 제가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했을 때 당장에 달려와 주셔가지고 같이 교육 본인이 가르치는 그 학생분하고 오셔서 이런저런 코치도 해주시고 저희 농장에 대해서 또 컨설팅도 해주시고 그렇게 해주셨어요. 정말 일절 아무 대가 없이. 그 대표님 덕분에 여러 가지로 많이 제가 배웠고 저희 농장의 그 위기를 극복했고 저 개인적으로도 많이 좀 버섯에 대해서도 배울 수 있었고, 또 농업을 대하는 마음가짐이랄까, 또 다른 사람들, 저와 같이 다른 농업을 하고 같은 이 업종에 계시는 분들하고의 그런 유대관계도 좀 생길 수 있었고요. 저 또한 그분과 같이 그런 경험이 쌓이고 했을 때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또 베풀어야 하는가, 그런 것들을 많이 배울 수 있었던 시간이었었어요.
그러네요.
네.
그러면 이렇게 표고농사 지으면서 앞으로의 뭐 목표나 어떤 방향으로 나가시겠다라는 계획이 있으신 건가요?
목표는 제가 저 칼국수 외식업을 창업하게 된 계기도 좀 이 표고버섯이라는 작물이 주 재료가 아니고 부재료로 쓰이기 때문에 좀 개인 판매 한계가 좀 느껴졌었어요. 소포장으로 뭐 매장에서 나가는 건 가능했지만 가정에 뭐 1, 2kg가 배달이 됐을 때 소비하는 것에 좀 한계가 있었고, 그 집에서 사실 계속 먹는 음식이 아니다 보니까 좀 그 판매는 뭐 음식집 이런 쪽으로 많이 됐었죠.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이 표고버섯이 주재료로 하는 걸 하면서 좀 더 이 표고버섯을 대중성 있는 음식을 만들 수 있을까, 그렇게 고민을 하다가 저 칼국수를 2년에 걸쳐서 이제 준비를 하고 만들게 됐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저희 농장 백두표고가 목표로 하는 것은 표고버섯의 대중화입니다. 이 대중화를 위해서 저런 칼국수 같은 메뉴 개발을 하게 되었고, 또 그것을 통해서 또 표고버섯의 매출을 늘릴 수 있고, 그런 구조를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.
청년농 도전하시는 분들한테 하실 말 있으신가요?
<laughs> 버섯 도전이요? <laughs> 버섯을 다른 버섯들은 사실 잘 모르겠지만 만약에 표고버섯을 준비하시는 청년 농부님들이 계시다면 균사가 버섯균이란 게 굉장히 고등 생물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일반 그 씨앗 종자랑은 다르게 계속 살아있거든요. 지금도 이 안에서, 이 나무통 안에서 계속 살아있어요. 그럼 여기를 쪼개보면 잘 나올지 모르겠네. 이게 거의 다 죽어가는 배지지만 이렇게 지금 하얀 부분이 균사가 살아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너무 예민합니다, 얘네들이. 환경을 맞춰준다고 열심히 하지만 또 거기서 미흡한 부분이 생기고 잠시 이걸 아차하는 순간 뭐 1시간, 2시간 어떤 때를 놓쳤다 하면 굉장히 좀 손쓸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지기도 하고, 또 가장 힘든 점은 올해 제가 이런 방법으로 뭐 재배를 했다지만 내년에 그렇게 또 똑같이 되지가 않아요. 얘네들이 <laughs> 계속 예민한 상태고 그때그때 상황이 달라지기 때문에. 그래서 저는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, 본인이 환경을 컨트롤 할 수 있는 만큼 개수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잘 계산을 하셔서 농사를 시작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경험을 해보셔야 됩니다. 다른 농장에서 한 달은 좀 짧고요. 그래도 한 6개월 정도는 경험을 해보시는 걸 권유를 드리고 싶고요. 또 뜨문뜨문 가면 안 돼요. 얘네들이 매일매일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뭐 시간이 되신다면 쭉 이렇게 계속 가셔서 그 버섯을 좀 친해지시길 바래요. 표고버섯하고. 네. 화이팅 하십시오. 건승을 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아, 고생하셨어요.
아유, 눈 입고 3분.